이거 왜 이렇게
냠냠 쩝쩝. 예. 간만에 생전하고 처음으로 우리 가족 세 명이 나, my darling, my 아들내미, 예, 생전하고 처음으로, 예, 외식하러 한번 나왔습니다. 외식하러 나왔어요. 예. 아우, 이거 저 동영상 촬영하는 동안에 군침이 얼마나 도는지, 아우, 침이 잘잘 흐르고, 예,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예, 배가 너무 고파요. 예. 배가 고파 못 살겠네. 예, 저는 밥을 먹어야 됩니다. 뭐니 뭐니 해도 밥 한 끼는, 예, 먹어야지. 예, 육회. 예, 뭐니 뭐니 해도 육회 최고. 어? 어. 여기 그냥 막걸리 탁배기 한 잔 있으면 아우, 적셔 적셔. 완전 짱, 굿짱. 예. 음. 아. <coughs> 음. 무지하게 갖다 놨습니다. 예. 한번 맛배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일단 먹고나 봐야지. 아. 어? 어.
끄면 안 보여?
간장 새우 초밥입니다. 예. 음. 어휴, 맛이 있어요. 음. 음. 새콤달콤 매운맛, 음, 짭조름 맛, 음, 너무 좋아요. 음, 네. 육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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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시여. 근데 이가 너무 시려워요. 왜냐? 음, 냉동이라. 어우, 어우, 이, 이 시려워라. 음, 너무 심합니다. 음, 음, 이제는, 음, 볶음밥, 음, 볶음밥, 음. 자, 아 하십시오. 아, 아, 음, 음, 얼마 좋아. 굿도, 굿도, 굿도. 음, 이런 데 주나 봐요. 어, 이건 누룽지, 누룽지, 음, 누룽지 탕이요? 네. 아, 한 입 드셔요? 네, 네. 음, 음, 조금 맛이 구려요. 음, 음, 바삭바삭 고속 고속 고속. 좀, 음, 보리타분 한 맛 나고. 음, My English Philippine friend, 어, 음, cook food, 음, 체인점, 음, 먹방, 음, 실시간, 음, many many fighting, 음, my Taiwan friend, 음, number one, thank you. My, 음, 어, 인도네시아, 음, 텍사스, 음, 베트남, my friend, 음, food, food 먹방, 꾸꾸, 음, thank you so much, love you, goodbye, my friend, 어, thank you.